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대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예수님이 공생애 초기에 12명의 제자 소그룹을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일반 군중도 있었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다른 이들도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 12명을 고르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는 이때 예수님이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중요해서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여쭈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시간은 공생애 3년이었습니다. 그리 긴 시간이 아닙니다. 3년 후엔 예수님이 붙들려 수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시간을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 차례 당신이 수난당하고 부활할 것을 제자들에게 예고했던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3년 안에 이 제자들을 훈련하여 복음의 길로 이어가게 해야 합니다. 본문 13절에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12명의 제자 명단을 발표하십니다. 이들은 베드로, 세베대 아들 야고보, 요한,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시몬, 가룟 유다입니다. 마지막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면 이제 이 12명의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같이 먹고 자면서 전도하러 두루다니며 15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했습니다. 물론 병자도 고쳤습니다. 제자 되는 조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원해야 합니다. 둘째는 예수님과 늘 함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는 전도 파송에 응해야 합니다. 제자들은 주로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 출신이 많았습니다. 마태는 세리였고 시몬은 열혈당원이었습니다. 나머지 제자들의 직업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주로 하층 서민 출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부자도 학자도 고위 관직자도 아닌 평범한 사람들 중에서 제자를 뽑았습니다.
전도에 필요한 능력은 예수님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병 고치고 귀신 내쫓는 권세를 제자들에게 두셨습니다. 제자들이 둘씩 짝지어 믿고 나가서 이 복음 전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사도가 되어 온 세계로 퍼져나가 복음을 전했죠. 이들로 교회가 세워졌고 기독교가 탄생했습니다. 예수님의 12그룹은 소그룹입니다. 예수님은 이 소그룹의 장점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 남자만 5,000명에게 물고기와 빵을 나눠준 사건입니다. 여자와 아이까지 합치면 좋게 2만 명은 넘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무리를 50명씩 앉히게 했습니다. 무턱대고 먹을 것을 나눠주었다가는 큰 혼란에 빠집니다. 군중이 몰리면 질서가 무너지죠. 이태원 압사사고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질서를 위해서 조직 관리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는 12명의 제자 외에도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제자 70명 그룹이 나옵니다. 어떤 사본은 72명 제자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70명 제자에게 둘씩 짝지어 파송 전도훈련을 시킵니다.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던 120명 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후에는 500여 형제 그룹에게 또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이렇게 보면 12명, 70명, 120명, 500명 이렇게 그룹을 이루도록 관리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멋진 교회는 소그룹 이름을 둥지로 정하고 여기에 이 소그룹의 장점을 담았습니다. 둥지는 주로 새들의 보금자리 이름입니다. 새들은 둥지를 짓고 알을 낳아 품고 부화시키고 새끼를 키우죠. 모이를 날라다 새끼를 먹이고 다 자라면 이 둥지를 떠납니다. 둥지는 대부분 일회용입니다. 그래서 둥지를 지을 때 최소한으로 간결하게 짓습니다. 그렇다고 대충 짓는 것도 아닙니다. 웬만한 비바람에 견딜 만큼 공학적으로 튼튼합니다. 나뭇가지나 찰흙이나 지푸라기 등을 물어다 한 땀 한 땀 공들여 짓습니다. 바닥에다는 어미가 깃털을 뽑아 폭신하게 깔아둡니다. 새끼의 배설물로 둥지가 오염되지 않도록 항상 청결 유지합니다. 또 비가 오면 어미가 날개를 펴서 둥지가 젖지 않도록 지붕이 되어줍니다. 이렇게 둥지는 어미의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둥지가 완성되면 알을 낳죠. 알이 부화할 때까지 어미는 자리를 뜨지 않고 그 알을 품습니다. 체온으로 알을 덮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새끼들이 알에서 깨어나면 어미는 부지런히 모이를 물어다 먹입니다. 천적으로부터 지키면서 새끼들 돌보고 키우죠.
새끼가 솜털을 갈고 이제 깃털을 얻으면 날아다니는 훈련을 시킵니다. 새끼가 날개의 힘을 얻어 독립할 때까지 둥시는 번식의 보금자리가 됩니다. 둥지의 첫 번째 가치가 그래서 둥지 어미의 헌신입니다. 둥지는 부모가 교대하면서 똑같이 일합니다. 둘이 협력하면서 생명을 다해 새끼를 키우죠. 그래서 둥지 소그룹에서도 둥지 어미와 둥지 버금어미가 있습니다. 둘째는 양육입니다. 어미가 모이를 잡아 공평하게 새끼들의 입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관찰해 보면 입을 가장 크게 벌리는 새끼에게 그 모이를 준대요. 그런데 그러니까 가장 배가 고픈 새끼가 입을 제일 크게 벌린답니다. 그래서 결과로 보면 모두 다 골고루 먹이게 된다는 거예요. 새끼들은 어미가 물어다 준 모이를 먹으며 무럭무럭 자랍니다. 처음 전도를 받고 이제 교회를 다니면 교리를 먼저 배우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구원의 확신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예배, 기도하는 법, 전도, 봉사, 교회 문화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말씀대로 살면서 크리스찬들의 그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도록 배우죠. 그래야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양육입니다. 양육 다음에는 훈련입니다. 훈련은 지도자 과정입니다. 성경 공부, 또 리더십, 영성훈련, 또 교회 봉사 매뉴얼 이런 것들을 익혀야 돼요. 이 과정은 일평생 계속합니다. 배울 것이 끝이 없기 때문이죠. 세 번째 둥지의 가치는 번식입니다. 새끼가 깃털을 돋고 날개 힘을 얻으면 이제 날게 되죠. 그 다음에 둥지를 떠납니다. 스스로 모이를 찾아 먹고 짝을 찾아서 새로운 둥지를 틉니다. 어미가 되는 것이죠. 둥지 소그룹도 이 번식의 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둥지에서는 항상 새 가족을 품어야 돼요. 전도 대상자를 놓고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전도합니다. 소그룹의 새로운 식구가 들여야 활력이 넘쳐요. 복음은 그 자체로 번식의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을 만나면 이 기쁜 소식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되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모르는 이웃을 보면 그냥 놔둘 수가 없게 돼요. 어떻게든지 복음을 전해서 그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합니다. 전도의 열망이 식었다면 스스로 십자가의 은혜 감격이 사라졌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은 그냥 놔둘 문제가 아닙니다. 회개해야 될 문제입니다.
1988년 2월 영국 BBC 방송에서 인생이 다 그렇지 That's Life라는 프로그램에 79세 노신사가 초대되었습니다. 노인은 자기가 왜 초대됐는지를 몰랐습니다. 사회자는 놀라운 자료를 보여줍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체코 프라하의 유대인 수용소에서 669명 유대인 아이를 영국으로 입양시킨 서류와 사진들이었습니다. 이 노신사는 영국의 쉰들러라고 불리는 니콜러스 윈턴입니다. 전쟁 당시 29살 은행원이었던 윈턴은 나치의 난민 캠프의 실상을 보고 사비를 털어서 669명의 아이를 영국으로 데려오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나치의 폴란드 침공으로 마지막 250명의 아이를 태운 기차가 출발조차 못했으며 그 아이 생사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윈턴은 구한 아이들보다 구하지 못한 아이들에 대한 심한 죄책감을 느끼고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50년 후에 그의 아내가 우연히 다락방에서 관련 서류들을 발견했습니다. 방송에 알렸던 것이죠. 자신의 방송에 불편해하는 윈턴을 보며 사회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방청객 중에 여기 있는 니콜러스 윈턴 씨로부터 생명을 구한 분이 있다면 일어나 주세요. 그러자 윈턴 씨 주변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두 일어났습니다. 그때 그 아이들이 윈턴 씨를 찾다가 방송국의 연락을 받고 모인 것이었습니다. 윈턴 씨는 50년 동안 참았던 눈물을 흘렸습니다. 윈턴 씨가 구한 669명의 아이와 그들이 낳은 자녀와 손주까지 약 6,000명을 니키의 아이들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관련 영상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All the letters. But back here is the list of all the children. This is Vera Diamant, now Vera Gissing. We did find her name on his list. Vera Gissing is with us here tonight. Hello, Vera. And I should tell you that you are actually sitting next to Nicholas Winton.
And it was just so wonderful, so terribly, terribly touching.
Can I ask, is there anyone in our audience tonight who owes their life to Nicholas Winton? If so, could you stand up, please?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들입니다. 조금이라도 그 빚을 갚는 심정이라면 당연히 한 생명을 품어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음 전할 기회를 찾아야지요. 둥지 소그룹은 혼자 전도하지 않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도합니다. 그 클라이맥스가 바로 둥지 파티입니다. 전도할 사람 3명을 고르고 그 이름을 적어서 강단에 하나님께 먼저 봉헌합니다. 둥지 식구들과 함께 집중 기도를 시작합니다. 만나서 차 마시고 간단한 선물을 주고 식사 초대하고 피로를 채워주고 둥지 파티에 초대하고 다시 한번 또 식사하기, 감동적인 선물하기, 그리고 둥지 파티에서 그를 초청해 간증하며 복음을 전하고 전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교회로 모시고 나오는 거죠. 저는 갖은 전도 프로그램들을 배우고 살펴봤지만 이보다 더 감동 있고 힘 있고 좋은 전도 방법이 또 없습니다. 그런데 멋진 교회는 이 전도 방법으로 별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앞에서 춤을 춰도 둥지 파티에 꿈쩍도 하지 않는 둥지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일에도 가정 예배문을 저 예배당 뒤에 놔뒀지만 절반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벌써 시들해진 것일까? 제가 시험에 들게 생겼습니다. 둥지 소그룹 그 번식의 가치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둥지의 가치는 화목입니다. 둥지는 새끼들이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오손도손 성장하는 곳이죠. 서로 모양과 개성이 달라도 둥지 안에서 하나가 되는 곳입니다. 둥지 소그룹도 함께 어울려 말씀과 삶을 나누며 은혜 받는 곳입니다. 내 입맛에 맞는 사람들과만 어울리고 또 모이려고 하면 그건 덜 자란 어린아이와 같은 것이죠. 여러분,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천국에 가보세요. 내 입맛에 맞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 이미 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법을 터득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사람들과 어울리려면 내가 손해보고 양보하고 희생할 줄 알아야죠. 내 것을 양보하지 않고 어떻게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릴 수 있겠어요?
내 것만 요구하고 나에 다 맞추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독선이고 정신적으로 성장이 미숙한 거예요. 전도를 내 입맛에 맞는 사람을 찾으니까 대상자가 없는 거예요. 전도를 할 사람을 자꾸 고르다 보니까 주변에 없는 거죠. 저 사람은 너무 완고하고, 저 사람은 말 붙이기가 무섭고, 저 사람은 교회 데리고 오면 이상해질 것 같고, 우리 교회에 어울리지 않을 사람이고, 자꾸 이렇게 따지고 고르다 보니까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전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구와도 잘 어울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용납할 줄 알고 함께 잘 지내는 법을 터득합시다. 우리 둥지 소그룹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연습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